어디 왔어요? 고래 보러 왔어요.
꼬레땅.
응.
꼬레땅.
우와, 정말 고래가 있네요. 물속 동물 탐험대 출발합니다. 출발.
어, 지안이 좋아하는 가오리다. 아기 가오리네, 아기 가오리.
우와. 어.
엄청 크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저 쪄먹으면 맛있어.
이거, 어, 마왕뱀이래, 마왕뱀.
맘.
응. 응. 어, 까치 잡아먹었던 마왕뱀이다. 우와. 가나, 여기 보고 손 흔들어줘. 우와. 소라. 불가사리. 자, 이제 살려주자. 자, 이제 바다로 돌아가. 내려줘, 살려줘. 가자. 상어가 나타났어요. 아빠랑 같이 읽을까? 포근하고 잔잔한 바닷속에 헤엄을 치고 있는데 그 평화로운 순간을 산산조각 내고 온 조각은 누구일까요? 빠밤. 바로 상어예요. 기차가 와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거는 기찻길. 아, 우리 집에도 기찻길 있지요? 하나 무지개 보여? 무지개 보여요?
악어가 나오는 거야, 아기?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를 건너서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나가신다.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빨리 머리 숙이고 갔다 와. 반대로 나와. 여기 와서도 오, 다리를 꼬우고 책을 읽고 있네요. 아니, 촉감이 어때? 그냥 기차 어떻게 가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还可以眺望在远处草原上。